미국 주식 대형주 연간 수익률 상위 종목입니다. 티커 ANET, 산업 섹터는 컴퓨터 하드웨어입니다. 주간 십팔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ANET, 산업 섹터는 컴퓨터 하드웨어입니다. 주간 십팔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삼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CAT, 산업 섹터는 농장비 중장비입니다. 주간 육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이십 점 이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CAT, 산업 섹터는 농장비 중장비입니다. 주간 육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이백칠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NFLX, 산업 섹터는 오락입니다. 주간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BBVA, 산업 섹터는 은행 다각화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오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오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미국 주식 대형주 주간 수익률 상위 종목입니다. 티커 TM, 산업 섹터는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. 주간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십오 점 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BKNG, 산업 섹터는 여행 서비스입니다. 주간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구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XOM, 산업 섹터는 석유 및 가스 통합입니다. 주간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일 점 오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PXD, 산업 섹터는 석유 및 가스 이엠 에이엠피, P입니다. 주간 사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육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AMZN, 산업 섹터는 인터넷 소매입니다. 주간 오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ANET, 산업 섹터는 컴퓨터 하드웨어입니다. 주간 십팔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삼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미국 주식 대형주 주간 수익률 하위 종목입니다.
티커 에이에스엠엘 산업 섹터는 반도체 장비 및 재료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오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칠 점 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엠엔에스티 산업 섹터는 음료 무알코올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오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에이에이피엘 산업 섹터는 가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칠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구 점 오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유비이알 산업 섹터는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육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이백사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에이비엠비 산업 섹터는 여행 서비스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팔 점 오팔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십칠 점 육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에프티엔티 산업 섹터는 소프트웨어 인프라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오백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최근 오 일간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한 미국 주식 종목입니다. 티커 엘이에 산업 섹터는 보험 중개인입니다. 주간 이십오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 에스유제트 산업 섹터는 종이 및 종이 제품입니다. 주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 티피엘 산업 섹터는 석유 및 가스 이엠 퍼센트 에이엠피 피입니다. 주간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 디케이에스 산업 섹터는 전문 소매입니다. 주간 칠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했습니다. 최근 오 일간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한 미국 주식 종목입니다.
Ticker 에이엠디 산업 섹터는 반도체입니다. 주간 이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디스 산업 섹터는 오락입니다. 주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비아이아이비 산업 섹터는 의약품 제조업체 일반입니다. 주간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에프더블유오엔케이 산업 섹터는 오락입니다. 주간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에프더블유오엔에이 산업 섹터는 오락입니다. 주간 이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씨엘엑스 산업 섹터는 가정용품 및 개인용품입니다. 주간 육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공개될 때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